유튜브 끌 줄 알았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술싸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타임어택 들어가는데요. 랜덤 포켓몬이고요. 부활초가 없이 삼십 분 컷에 삼천 원, 로드 금지로 삼십 분 컷에 만 원. 후원님께서 동참해 주셨습니다. 와, 동참해 주셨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와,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로 어떤 포켓몬이 나오냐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 또 돌려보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야, 잠깐만, 근데 일 레벨의 기술을 못 배우는 거 있잖아. 그런 막 케이씨 이런 거, 이런 거는 다시 돌릴게요. 그거는 이해해주세요. 아니, 그거는 사탕을 먹여서 기술 배울 때까지 갈게요. 이거 인정? 이거 쌉 인정? 케이씨는 기술을 못 배워. 그러면 진화시켜서 가야지 뭐. 인정해서. 이게 쌉 인정? 이거는 솔직히 인정 가야 돼. 어? 이거는 이백오십일 분의 일의 케이씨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건 인정각 가야 돼. 자, 뽑습니다. 잉어킹? 잉어킹도 사탕 먹어서 갸라도스 만들고 가야지. 예. 그건 운이죠. 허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포켓몬 안 나오면 바로 녹화 종료가 끝나는 거네요. 자, 제일 진짜 여러분들 <laughs> 끔찍하네요. <laughs> 타이머조차 못 돌리고 끝나는 거네요. 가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얍! 오디번. 와, 몰라, 몰라, 뭔지 몰라, 뭔지 몰라, 뭔지 몰라. 제발, 제발. 야, 우리 오디번 볼 때 여러분들 우리 순수하게 봅시다. 가자. 우리 순수한 마음으로 경건하게. 나는 포켓몬 마스터가 될 거. 어, 풀스피다. 냐냐냐냐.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 여러분들, 그 여기서 하나 여러분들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통신 진화 시키겠습니다. 타이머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인정이죠? 다만 미리 준비를 해야 돼. 미리 준비를 해놓자. 이거 미리 준비할 수 있지, 이거는. 어, 이거는, 이거는 미리 준비할 수 있지.
어, 우리 가드님 오랜만이네요. 어서오세요. 저 기억합니다, 가드님. 이거는 준비해 놓을 수 있지. 어, 준비해 놓는 거 인정이죠, 여러분들. 이거는 타임어택 하기 전에 다른 게임기 켜서 잠깐 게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잠깐 게임하는, 다른 게임기 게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어, 잠깐 다른 게임기 켜서 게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다, 지금 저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옆에 있는 게임기 켜서 하고 있는 거고요. 어, 이거 그냥 도감만 얻어놓, 얻어, 얻어놓으려고요, 여러분들. 예, 뭐 별거 아니고요. 예, 뭐 별거 아니에요. 도감만 얻어놓, 하이테크 도감 얻었잖아요. Thank you. 어. 혹시 여러분들 이런 통신이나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궁금하시면요, 평생 궁금해하세요. 안, 안, 안 알려줌. 카르슬님 어서 오시고. 마하다 술사요? 아, 추하다고요? 아, 다들 나보고 추하다 그래. 나 얼마, 네, 고스트 시작입니다. 개쩔죠? 아, 이럴 때, 이럴 때 여러분들 정말 기쁩니다. 자, 정확하게 치킨 먹었습니다. 자, 여기서 통신 좋아. 자, 이게 잠깐 이제 옆으로 빼놓고, 살짝 빼놓고, 자, 그리고 일단 고스트 잡아놓고, 자, 그리고 기술을 좀 봐야 돼요. 사실 기술이 없어. 내일 올라와요, 내일. 잠깐만요, 여러분들. 기술이 없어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다시 돌리고 동참 만원 가능이냐고요? 다시 돌리고 동참 만원? 아니야, 야, 자, 딜하고 싶어, 얘들아. 야, 잠깐만 딜하자. 형들, 야, 딜 하나만 할게. 고스트가 그 다음 기술을 배울 때까지 렙업을 시키고 강제로 시킨 다음에 레벨업 개수만큼 십 초씩 줄일게요. 십 초씩. 어떻습니까? 십 초씩 줄일게요, 레벨업. 제가 볼 때 레벨 한 열 개 올려야 되거든요. 야, 이십 초 너무 커. 야, 나, 야, 로드 금지잖아, 얘들아. 야, 아무리 팬텀이라도 로-, 로드 금지잖아. 안 추해요, 여러분들. 이십 초? 바둥바둥, 어, 야, 바, 바둥바둥 어떻게, 언제 써, 이거를. 아, 안 되겠다. 오케이. 이십 초 가자. 아, 갈래, 이십 초. 야, 팬텀을 놓칠 수 없어. 야, 팬텀을 놓칠 수 없어. 그죠? 오케이, 이십 초 콜. 다들 콜이시죠? 응, 콜. 다 없으면 콜이지 뭐. 자, 여러분들, 가겠습니다. 이십일 렙까지 나이테드 배운다고요? 나이테드 고스트 아닌가요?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얘들아.
네, 여러분들 녹화를 종료합니다.